화창한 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전국의 봄꽃 명소마다 상춘객들로 북적이고 있는데요. 다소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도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꽃나들이 해보셨나요? 이정아 기자가 꽃들이 전하는 봄 소식 화면에 담아왔습니다.
부천 원미산 자락에 분홍빛 진달래가 지천으로 피었습니다. 활짝 터뜨린 진달래 꽃망울, 연분홍빛 꽃향기에 벌들도 잠시 쉬었다 갑니다. 상춘객들은 올봄 추억을 한 장의 사진으로 남깁니다. 오랜만에 나들이가 즐겁기만 합니다.
아주 좋아요. 뭐 봄꽃 보고 국민들께서 마음을 좀 어, 푸근하게 예, 풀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동안 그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았었는데 예, 꽃 구경하시고 어, 국민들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도심 공원에도 어느새 봄이 찾아들었습니다. 많은 시민들이 완연한 봄 기운을 느끼기 위해 발걸음했습니다. 온화한 날씨에 옷차림도 한결 가벼워진 모습입니다.
꽃들도 그렇고 바람도 벌써 좀 어? 지금 많이 약해지고 바람이 불어도 그렇게 따뜻한 바람이잖아요. <laughs> 겨울 내내 그 움츠렸던 게 이제 펴지니까.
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십구 여파로 무산됐던 부천 삼 대 봄꽃 축제가 올해도 방역 문제로 열리지 않는 대신 원미산과 도당산, 춘덕산 등 지역 꽃구경 명소는 개화 시기에 맞춰 개방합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.